생생한 뉴스 속 이야기를 직접 전합니다. 취재 파일.
네, 취재파일 시간입니다. 장윤선 정치전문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기자님 오시는 날은 항상 현안이 많이 터집니다.
글쎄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네.
목요일에 유탄이라고.
<laughs> 저희 입장에서는 현안을 자세히 풀어주셔서 좋은데 일단 요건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laughs> 아유, 참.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의혹.
네.
민주당은 뭐 백 번 양보해서 법적 책임은 없다고 해도 김 여사가 영부인으로서 정치적 도의적 책임은 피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음.
지금 뭐 여당에서는 함정 취재를 지적하고 있는데 요 사안 어떻게 지켜보고 계신가요?
그 백 번 양보해서 법적 책임이 없을까요? <laughs> 따져봐야 되는 문제죠.
<laughs>
그러니까 물론 이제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그, 그 모르겠습니다. 오늘하고 내일, 내일 오늘이 마지막 보도인가요? 뭐 하여튼 그 네 차례에 걸쳐서 연속 보도를 서울의 소리라는 유튜브 방송에서 하고 있는데 대단히 충격적인 내용인 것이죠.
네.
근데 일단 어 저는 이제 두 가지로 좀 나눠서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사실 그 언론인들 사이에서 그러니까 늘 이런 문제가 함정 취재, 뭐 몰카 취재, 그 다음에 데스크한테 보고도 안 하고 막 한 다음에 선배 이거 취재했는데 이거 보도하게 해주세요.
음.
안 된다. 왜 안 되냐. 뭐 회사에 방 붙고 뭐 부장이 취재 방해를 했다.
그런 신경전이 있죠. <laughs>
<laughs> 너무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사실은 이제 그 경찰 수사에서 마약 단속이나 성매매 단속이나 이런 거 할 때 함정 그 수사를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미끼를 던져서 그 잡는 방식인 건데 요때 기자들이 또 동행 취재도 많이 가요. 사회부 경찰 기자들이.
네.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언론학자들이 어떻게 본, 봐야 되냐, 뭐 비윤리적이다, 뭐 사생활 침해다, 인권 침해다, 그러면 안 된다, 막 얘기가 있지만 그와는 별건으로 사실 우리가 그 왜 개그맨 이경규 씨가 옛날에 몰래카메라 이런 프로그램 했었잖아요.
있었죠.
그때 양심 냉장고 막 이런 거 걸고 했었는데 실제 이런 상황이 주어졌을 때, 함정이 놓여졌을 때 그 사람이 어떤 태도를 취하는가를 이제 몰래카메라 형식으로 이제 연예, 예능 프로그램을 봤다면 우리는 현직 대통령 부인인 김건희 여사가 어, 임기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즈음, 한 넉 달, 구월이니까요.
네.
그, 그 뭡니까.
그렇죠.
그 명품 파우치는 구월 달이고 그에 앞선 뭡니까.
네.
뭐 화장품은 뭐 더 초반이고 뭐 이런 건데 그걸 다 본 거예요.
그 전이고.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아우 자꾸 이런 걸 왜 또 사오고 다음엔 절대 사오지 마세요라고 네, 반려는 안 한 거죠.
그러면서 반려는 안 하는.
그러니까 어, 일단 충격인 것은 공, 평생 공직자의 부인으로 살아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뭐 했냐면 검찰총장 했고 구수해서 평생 검사밖에 안 했어요.
네.
그럼 평생 검사한 사람의 부인인 건데 물론 이제 결혼한 뭐 늦게 하고 뭐 이랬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본인이 사업도 하고 뭐 이런 사업가기도 하지만 어, 이걸 그냥 받는다?
예.
그러니까 대체로, 그러니까 기자들도 사실은 뭐 취재하고 그러면 아, 뭐 고맙다 그러면서 선물 보내고 이런 경우가 있지만 언론윤리 때문에 그리고 또 특히 김영란법 이후에는 다 돌려보내고 절대 받지 않습니다.
음. 그렇죠.
그런데 이걸 그냥 덥석 받아요. 그리고 나서 문제가 생기니까 이제 쉴드 치는 방식으로 그 몰카 취재가 문제야. 함정 취재하면 안 되지.
음.
이 부도덕하고 비윤리적인 언론 니네가 문제야라고 오히려 역공하는 이런 상황인 겁니다. 그러나 저는 그 현장을 우리 국민들이 보고 일단 카톡으로 명품이면 면담 날짜가 잡히고 명품이 아니면 읽고 답변을 안 해요.
어. 예. 그렇게 바쁘다고 하면서도.
면담 일정이 안 잡혀요. 그러고 나서 본인이 대화를 주도하는데 뭐 그 최 목사에 따르면 뭐 금융위원 인사와 관련된 것도 있었다. 이거는 뭐 사실로 확인되지 않아서 논외 별건으로 친다 하더라도 남북관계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한단 말이죠. 이제 주어가 본인이고요.
그랬더라고요. 예.
그럼 누가 대통령이냐 이런 것까지 지금 논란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지금 나흘째 대통령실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는데 이게 침묵할 문제인지 아마도 어, 오늘 이동관 탄핵 등의 문제가 정리되면 그 정기국회 안에 아니면 혹여 또 안 된다면 임시회를 통해서라도 이 문제는 지적을 해야 될 것 같고 급하게 국회 운영위원회를 소집해서 이 명품 가방, 그러니까 뇌물수수 의혹 사건에 대해서 대통령실의 입장을 좀 들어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네. 음. 네. 네.
정치권 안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 최 목사 하나겠냐.
음.
지난번에 그 더탐사라는 유튜브 매체에서 대통령의 육성 파일이 처음 공개됐을 때도 이게 하나겠냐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국민의힘 주변에서 매우 우려 섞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이것을 시작으로 해서 내년 총선 때까지 이러저러한 녹음 파일, 뭐 무슨 영상 파일 이런 것들이 다 공개됐을 때 과연 윤석열 정부가 감당을 할 수 있겠는가에 대한 문제의식이 굉장히 심각하게 제기가 되고 있고요.
음. 어.
특히나 경호가 뚫렸어요.
음. 네. 그 부분도 문제로 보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경호가 뚫려, 물론 이제 경호 담당자는 대통령이 부인이 아, 아무개나 들여보내세요라고 하니까 그냥 믿고 들여보낸 측면이 있지만 거의 그렇죠.
음. 그래도 원칙은 지켜야죠.
그리고 영화 같잖아요. 그러니까 시계에 카메라를 달고 들어가서 촬영을 했다는 건데 그 입장에서 보면 김건희 여사는 너무 당황할 일이겠지만 평소 그분의 행실에 대해서 반추해 볼 수밖에 없는 영상이 나왔다 이렇게 봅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됐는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 언론들이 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될지 뭐 이 함정수사 논란이 엮여서 더 좀 의견이 갈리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취재 윤리냐 아니면 국민적 알 권리냐, 이거는 이런 논란이 있을 때마다 계속 그 반복되는 일인데요.
예.
케이비에스의 대표적인 공영방송입니다. 방송 제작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음.
비밀 촬영을 원칙적으로 금지합니다.
아.
그러나 범죄나 비리 현장을 고발한다거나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경우 등 중대한 공익적 가치가 있는 경우에는 허용될 수 있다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요건은 그러면 예외사항이 적용될 수 있는 걸까요?
아니, 이거는 범죄나 비리에 해당하는 거죠.
음.
뇌물수수는 쌍방 똑같이 처벌됩니다.
예.
어, 삼백만 원짜리 가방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백만 원 이상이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그냥 뭐, 아유, 선물이에요.
네.
취임 선물이에요. 이렇게 넘어갈 수는 없다. 이제 보수우파 패널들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거는 여일하게 넘길 수 있는 그런 상식을 넘는 범위 아닙니까?
음. 네.
예컨대 뭐 무슨 뭐 음료수 한 박스를 사왔다. 뭐 그럴 수 있어요.
그거하고 다르죠.
그렇지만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고가의 선물을 대놓고 받는 것에 대해 뇌물이거든요. 누가 보더라도. 근데 이거를 그냥 문제가 없다 이럴 수는 없는 것이고요. 어, 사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언론윤리와 관련해서는 수많은 고발 프로그램에서 늘 논쟁이 됐었던 거고, 관련해서 에스비에스 기자 출신인 세명대 저널리즘 스쿨 대학원의 심석태 교수가 신문과 방송을 통해서 하도 논란이 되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네. 예.
언론윤리에는 정답은 없고, 예, 가치가 충돌하는 상황을 헤쳐나가는 사고력을 어, 키우는 게 중요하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이제 물론 기본적으로 취재는 공개적으로 해야 되고 어떤 매체든 보도를 위해서 취재를, 이거는 보도를 위한 취재였던 거죠.
음.
그리고 무슨 목적인지 밝히고 취재를 해야 되는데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범죄나 비리의 현장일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제 이런 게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음. 예.
어, 김건희 여사 측이 내 사생활을 침해했다. 어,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사적인 공간에 들어가서 주거침입에 해당된다. 그러니까 과거의 초원 복국집 사건의 경우에 이게 주거침입의 문제가, 왜냐하면 남의 그 저 영업장에 식당에 이제 카메라 녹음기 설치해서 한 게 주거침입으로 이제 처벌받았는데 그게 이십오 년 만에 뒤집힙니다.
음. 네. 음. 아.
무죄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의 경우에도 주거침입이라고 주장은 할 수 있지만 기, 그, 어, 선고된 대법원 판례가 있기 때문에 이 문제가 어떻게 될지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러면 김건희 여사는 왜 이런 함정에 걸려들었을까?
예. 음. 네.
저는 그 점도 사실은 저널리스트 입장에서 주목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게요.
이명수 기자 개인 돈으로 샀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 부분도 참.
예, 이명수 기자는 어, 후보 시절에 김건희 여사하고 무려 일곱 시간 전화 녹음을 한, 아이고 동생 뭐 이렇게 주고받는 공개했잖아요.
네. 그래서 녹취록 온 국민이 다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주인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김건희 여사가 뭐 디올이라는 명품을 좋아한다는 사실, 그리고 임기 초반에 디올을 걸치고 나와서 어, 언론의 주목을 받은 바도 있지요.
음.
그러니까 이명수 기자는 김건희 여사가 어느 덫을 놓으면 취재에 걸린다는 걸 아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명수 기자 입장에서는 그런 함정을 팠을 때 김건희 여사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알고 싶었을 것이고, 이게 윤리적으로 부도덕하다라는 비판은 받을 수 있지만 실제로 그 상황을 보고 국민들이 김건희 여사가 뇌물을 어떤 식으로 수령하는지가 확인되는 것을 보여주는 것에 대해서 공익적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고, 이건 저널리즘 안에서 별도로 어, 판단을 해봐야 되겠지만 이 사건 자체에 대해서는 공익성이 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음. 근데 또 반대로 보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또 너무 좀 이렇게 띄워주는 듯한 언론 보도도 많지 않았습니까?
너무 많았죠.
그러니까 이번 건하고 보면 또 예, 비교 대조를 하게 됩니다.
에코백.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재밌는 포인트가 이번에 그 부산 엑스포 우리가 너무 황당하게 됐잖아요. 뭐 무슨 박빙승부라고 하더니 이십구 표가 웬 말입니까?
완전 말이 안 되는 대패를 했죠.
그런데 제가 사실은 두 가지에 굉장히 주목했어요. 바깥에 얘기는 못했지만 첫 번째, 김건희 여사가 지난번에 미국의 샌프란시스코 갈 때 가방이 바뀌었어요.
음.
늘 그 부산 is ready 이렇게 써있는 에코백 들고 나갔는데 이번엔 그냥 가죽 가방 같은 거 들고, 뭐 친환경이라고는 하지만 까만 가방을 들고 나갔고, 그다음에 일본이 갑자기 사우디를 지지하다가 한국 지지로 바꿨어요.
네. 네.
너무 수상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참 안타까운 결과가 나와서 그런데요.
어.
우리 언론들이 정말 민망한 수준의 보도를 많이 했습니다.
음.
K-패션, 뭐 십 년은 젊어 보인다. 그리고 최근에 뭐 영국 무슨 그 참 뭐, 뭐 설명하고, 예, 뭐 설명하기 민망한 수준의 그런 매체인데 거기에 뭐 나온 거를 막 엄청나게 무슨 뭐 좋은 보도를 한 것처럼 찬양을 했지만 실제로 뭐 성형이라든가 뭐 학력 위조, 예, 위조라든가 뭐 이런 등등에 대해서 지적한 건 또 잘 쓰지도 않았어요.
또 거기서도 또 뭐 타블로이드 판이긴 합니다만. 네. 제대로 인용 보도도 또 안 됐어요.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의 패션과 외모에 대해서는 늘 우리 언론이 따라다니면서 어, 보도를 했었고, 어, 특히 이제 주목받는 여성의 경우에 과거에 조선일보 같은 경우에 티비조선인가요? 뭐 형광등 백 개 아우라 뭐 박거, 박근혜 후보 시절에 대통령 후보 시절에 이제 그런 보도를 해서 문제가 되기도 했었는데 이런 식의 찬양 보도는 마구 쏟아내면서 정작 지금 뇌물과 관련된 보도가 나왔을 때 우리 언론이 취하는 태도는 박성준 민주당 대변인이 논평하니까 그때 민주당 발로 기사를 쓰고 맨 마지막에 세 줄 정도 이러이러한 보도가 있었다.
어. 음. 어. 너무 다른 언론의 모습도 돌아보게 됩니다.
예, 이런 게 과연 우리가 언론인으로서 저널리즘에 맞는 보도냐는 겁니다. 이런 게 나왔을 때, 자, 나흘째 침묵을 일관하고 있는 대통령실 질문해야죠.
네.
질문하고 물어야죠. 왜 침묵합니까? 대통령실 입장 뭐예요? 김건희 여사 그때 무슨 일로 이런 거 받은 겁니다.
음.
돌려줬습니까?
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질문도 없고 그냥 그, 그 보도 하나로 땡이에요. 제가 오늘도 샅샅이 신문들을 살펴봤는데 없습니다.
네.
네, 그리고 심지어 지금 방심위에서 제이티비씨가 서울의 소리를 그냥 인용보도, 세상에 한정 취재한 걸 인용했단 말이야. 그것도 어, 저, 네, 그 종합편성 채널이라는 권위 있는 제이티비씨에서 이런 걸 했단 말이야.
또 심의를 한다고.
즉각 방심위를 열어서 조치한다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인용보도도 수사 대상이 되는 상황인데 그럼 이걸 쓰지 말라는 겁니까?
네.
그러면 언론인들이 집단적으로 나서서 이런 정부의 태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네.
아니, 질문하는 게 직업인 사람들입니다.
<laughs>
왜 이럽니까, 언론인들?
아, 참 여러 가지로 생각할 부분이 있는데 지금 그렇지 않아도 김건희 특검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거, 그 거기에 이게 또 추가돼야 되는 거 아니냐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답답합니다. <laughs>
요건 어떻게 보세요?
음. 국회법 구십오 조 오 항에 보면요. 수정동의는 원안의 취지 및 내용과 직접 관련이 있어야 한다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과 이 명품백 수수 사건하고는 좀 많이 멀죠. 그래서 아마도 이 안을 추가해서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하게 된다면 별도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네.
지금 당장 박주민 민주당 원내수석 부대표는 어, 이 뭐 명품 가방 의혹을 추가할지에 대해서 논의는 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컨대 이렇게 의혹이 일파만파 커진다면 첫 번째로는 국회 운영위를 열어서 뭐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렇죠.
경우에 따라서는 뭐 여러 가지 의혹이 더 커진다고 한다면 국정조사 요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민주당이 요구, 기 요구해 놓은 특검, 국정조사 너무 많아요.
다른 건도 많아요.
거기에다가 뭐 대통령실 이전 의혹도 천공 사건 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의혹들이 일,
이 특검과 국조 현안들이 해소가 안 되고 쌓이기만 하고 있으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심각한 상황인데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건희 여사 공인이고요. 대통령 부인이고요.
네.
본인이 후보 시절에 국민들께 대국민 약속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뭐래도 본인의 육성과 얼굴이 나온 어, 장면이 보도가 된 거예요. 그게 뭐 유튜브냐, 뭐 정상 취재냐, 비정상 취재냐 이런 논란을 다 떠나서 김건희 여사 스스로 저는 국민 앞에 서서 어, 이 문제에 대해서 고백하고 그리고 국민들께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그 물건을 이명수 기자에게 돌려주고 저는 이런 절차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어, 뭐 시민단체나 어디론가부터 고발을 받게 된다면 경찰의 조사를 성실하게 임하는 것이 어, 공직자, 특히 대통령 부인의, 어, 부인이 갖춰야 할 기본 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김영란법 위반이 분명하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지금 제일 뜨거운 현안이었어요. 오늘 국회가 아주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탄핵건으로 대치가 심했는데 뭐 오늘 본회의에 일단 보고는 됐습니다.
네. 보고됐습니다. 내일 처리될 예정인데요. 일단 국민의힘이 난립니다. 예, 뭐 오늘 오전부터 뭐 의장실 앞에 네, 뭐 사 인 일 조로 해서 쫙 해서 이제 연좌농성 시작했고요.
연좌 농성을.
오늘 밤에 로텐더홀에서 철야농성 한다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그냥 농성은 농성일 뿐입니다. 예컨대 여기서 어, 물리력을 쓴다. 폭력이 나온다. 그래서 어, 국회 선진화법을 어긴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상황이 달라지겠지만 그렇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의장을 막진 않았어요, 오늘.
원래 뭐 의장 출근 저지 뭐 막 이런 별별 얘기가 있었지만 실제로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았던 것이고요.
음.
어, 그리고 국회법 백육십육 조에 따르면 회의를 방해할 목적으로 폭력 행사를 하거나 할 때 오 년 이하 징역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음.
어, 오백만 원 이상의 또 벌금형을 만약에 선고를 받게 되면 오 년 동안 피선거권이 박탈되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규정이 엄격해져가지고 이 부분도 신경을 썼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지금 이 사건으로 이천십구 년도에 나경원 원내대표 등이 계류가 돼 있잖아요. 아직 무슨 결론은 안 났습니다.
네.
그래서 또 도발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민주당에서는 의심을 하고 있는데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내년 선거 앞두고 아우, 또 이게 사법적으로 휘말리면 피곤하기 때문에 아마도 무력 충돌 가능성은 없어 보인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알 수 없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오늘 밤사이 또 내일 오후 세 시, 아마 오늘 오후 세 시 한 삼 분경에 통과가 됐으니까, 예, 보고가 되고 했으니까 어, 늦어도 내일 오후 두 시에 개의를 해서 어, 본회의가 진행되는 가운데 통과가 되겠죠.
그러니까. 음.
근데 그 사이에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현재로서는 예단하기는 어렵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밤사이 상황을 지켜봐야겠습니다만 현재로서는 일단 수적으로 보면 민주당 단독 처리는 충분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과반만 넘으면 되니까요.
이상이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법률하고는 또 다르고요. 그리고 또 국회 제이 요구를 할, 뭐야, 저 대통령이 제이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고 바로 탄핵되는 그 순간 직무가 정지가 되고 이것은 바로 헌법재판소로 가서 어, 그 탄핵 여부에 대해서 심판을 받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지금으로서는 뭐 사실은 뭐 민주당이 그리고 있는 이 트랙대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음.
예, 그리고 오늘 헌법재판소장 또 인사청 인준도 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분이 가서 어떤 결정을 <laughs> 내릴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지금 상황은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회의 때 보니까 여야 원내수석 부대표 신경전도 아주 치열하더라고요.
네, 뭐 박주민 의원 뭐 세게 연설을 해서 나중에 거의 뭐 고함에 가까운 <laughs> 어 뭐 법사위를 열어주십시오.
예, 고성이 또 나오기도 했는데.
<laughs>
<laughs> 뭐 여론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예, 저 누굽니까?
막
장, 저 누구죠? 그, 아, 장동혁 의원 나와가지고 국회를 정상화시켜 주십시오.
장동혁 의원
막 이렇게 서로, 예, 그 서로 막 기싸움을 세게 하던데요.
탄핵용 본회의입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사실은 국회 주변에선 그런 얘기도 나옵니다. 예, 헌재 소장하고 이 세 명 탄핵하고 서로 빠터하지 않겠냐. 예, 그러니까 그냥 뭐 이렇게 분위기는 안 할 수 없어서 농성도 하고 뭐 이렇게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동관 탄핵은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
어, 예.
이렇게 전망합니다.
어, 정작 당사자인 이동관 방통위원장은 지금 어떤 심경일지 어떤 행보를 보이고 있는지 너무나 궁금해지는데요.
좌불안석이겠죠. 예, 그런데 본인이 뭐 제이, 제삼에 이동관이 올 거고 언론 정상화의 기차는 계속될 거다라고 얼마 전 중앙일보 인터뷰를 통해서 밝혔는데요.
네.
그거에 대해서 민주당 입장이 뭔지 취재를 해봤더니 아 그래요? 그럼 우리 제이, 제삼의 이동관 또 탄핵해. <laughs> 라는 입장인 것이고요.
야.
만약에 윤석열 정부에서 언론 장악을 목적으로 방통위원장을 이동관 류를 또 보낸다고 한다면 민주당은 제이, 제삼, 제사, 제오, 제육 계속 다 탄핵하겠다라는 입장이 아주 분명합니다.
음. 네.
따라서 그렇습니다.
서로 평행선이네요.
따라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언론 정상화라고 주장을 하지만 지금 케이비에스가 정상화입니까?
음.
하루아침에 프로그램이 어, 진행자도 모르는 가운데 그냥 없어지고요.
없어진 프로그램. 네.
그다음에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뉴스나인 프로그램은 앵커가 인사도 못하고 하차했고요.
예.
하루아침에 방송 진행자가 김혜영 앵커 오늘 보고 내일부터는 못 보는 거예요. 인사도 못해요.
너무 이상한 상황이에요.
지금 케이비에스가 그런 상황, 그걸 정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걸 가지고 정상화라고 한다면 글쎄요, 온 국민들이 아 맞아요, 와 대한민국 진짜 언론 정상화 잘 됐어요 라고 하지 않을 겁니다.
음.
그러니까 물론 이동관 위원장 이런 얘기합니다. 아니 뭐 균형이라도 맞춰줘라. 왜 극우의 목소리가 들어가지 않느냐.
네.
보수 우익의 목소리도 반영을 해라라고 해서 그게 제가 좀 물어보니까 케이비에스도 엠비씨도 다 조사를 했는데 실제로 국민의힘 패널이 훨씬 더 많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따라서 지금 중요한 것은 감정적으로 대응할 것이 아니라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 맞는 선진국 모델에 맞는 그런 언론 환경을 만들고 편성권은 언론사에 있습니다.
음.
기자들이 취재할 수 있고 자유롭게 보도할 수 있는
그렇죠. 원래 개입할 수 없는 거예요. 네.
불법입니다.
<laughs>
불법이에요. 그런 불법을 자행해서 케이비에스 노조가, 어, 언론노조 케이비에스 본부가 대응을 계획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모든 언론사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미 기정사실로 굳어져서 잘하고 있는 언론을 언론 정상화라는 이름으로 시대에 역행하는 방식으로 해서는 옳지 않다는 말씀드립니다.
아. 네. 그리고 오늘 주목된 사안이 또 있습니다.
네.
민주당이 비례대표 선출 방식에 대해서 원래 어제 의원총회를 하려고 그랬다가 오늘로 이제 연기해서 본회의 직후 열렸는데 연동형 비례제가 원래 이재명 대표 대선 공약이기도 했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지금은 병립형으로 회귀할 것 같은 그런 걸 시사하는 듯한 발언을 해서 아직 결정은 내리지 않았습니다만 어떻게 결론이 날지 또 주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민주당의 속내 어떻게 읽고 계세요?
복잡합니다.
<laughs> 복잡하고요. 그, 어, 말씀 주신 게 다 사실이죠. 그래서 대선 공약인데 약속을 지켜라.
네.
예. 그리고 어, 촛불 이전으로 정치 이 환경을 되돌리려고 하느냐?
음.
어, 원칙적으로 반대라고 하는 분이 이제 이탄희 의원 플러스 일곱 명 이렇게 지지 선언을 한 거고요.
네. 어. <laughs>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그게 공약은 맞는데 그래서 그렇게 지켜는, 지키기는 해야 되는데 실제로 내년 총선이 굉장히 중요하고 윤석열 정부 심판을 하고 견제를 하려면 어, 입법부가 행정부를 견제하고 균형을 맞춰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예, 그런데 지금 방식으로 했을 때, 어, 음, 뭐 연동형으로 하되 위성정당을 만들지 않는 방향으로 하면 민주당 자체 시뮬레이션 결과 스물다섯 석이 손해라는 거예요.
음. 의석이 많이 필요한데. 음.
그러면 국민의힘은 아예 잘 모르겠고 우린 처음부터 연동형 비례제 찬성도 안 했고 우리는 병립형이거든요.
네.
병립형 안 하면 연동형 비례제로 가는 거잖아요.
네.
합의가 안 되면. 그러면 우리는 바로 위성정당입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안 만든다. 그러면 눈 뜨고 스물다섯 개가 손해인데 상인의 현실적인 감각이 필요한 거 아니냐. 이제 여기서 디제이 선생이 출마를 합니다.
음.
<laughs> 예, 김대중 전 대통령이 상인의 현실 감각이 필요하다라고 했었는데 그런 게 민주당에게 요구되는 거 아니냐.
예.
질 수는 없는 거 아니냐. 이겨야 한다.
멋있게 지면 무슨 소용이 있냐. 그래서 이런 얘기도 나왔죠.
바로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국민의힘보다는 한 석이라도 많아야 된다. 그래서 반드시 다수당을 해서 윤석열 정부 견제를 하고 만약에 소수당이 되면요.
음.
국회의장을 잃게 돼요.
네.
예, 국회의장도 잃게 되고 그리고 상임위 배분할 때도 손해를 보죠.
불리해지죠.
그러면 행정권력, 입법권력을 다 갖고 있는 윤석열 정부와 여당이 향후에 어떤 일을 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견제가 가능하겠냐.
음.
그럴 때 국민들이 판단해 주십시오. 이런 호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국민들이 판단했을 때 자, 우리는 민주당이 뭐 윤석열 정부 견제하는 것보다 다단계로, 다당제로 연합정치를 해서 어, 다양한 의견 그룹이 들어갈 수 있는 국회를 만들어주세요라고 하면 그렇게 할 것이고 그게 아니라 다 필요 없고 당장 윤석열 정부 심판부터 해라, 견제부터 해라 라고 하면 그렇게 하겠고 라는 시기예요.
네.
그런데 시민사회에서는 이런 얘기합니다. 어, 민주당은 그동안 한 번도 연합정치 아닌 모델로 대선을 집권한 바가 없다.
음.
그러므로 민주진보 세력이 다 같이 합쳐서 정치연합, 예, 선거연합 형태로 내년 선거 치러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민주당 입장에서는 연합할 상대가 어디냐.
음. 어.
옛날 같지도 않다 정의당이.
음.
그리고 다 작은 소수 정당들 아니냐. 그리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 민주당 지지자들이 아예 비례투표 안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마구 분출하고 있어서요.
음. 지금 이재명 대표 리더십이 시험대에 올라 있어요.
맞습니다. 예.
실리를 챙길 거냐, 명분을 챙길 거냐.
그런 상황에 어, 저는 실리라고 봅니다.
어떻게 예상하세요? <laughs> 아.
<laughs> 예, 왜냐하면 그 이재명 대표와 가까운 분들 취재를 해보면 상당한 실용주의자다라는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분은 진보 무슨 뭐 이념 뭐 이런 데 갇혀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과거에 이분이 뭐 학생운동을 한 것도 아니고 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시민운동을 하다가 뭐 변, 변호사 하다가 시민운동 하면서 인권 변론하고 뭐 이러다가 이제 국회로 온 케이스, 아, 저, 지, 지방, 그렇죠.
네. 지자체장을 하다가 왔죠. 네.
성남시장 하다가 이제 그 대선 후보가 된 케이스이기 때문에 좀 다르다. 그래서 아마 명분보다는 실리를 취할 가능성이 높다.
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이거 가지고도 또 논란이 있을 수 있겠네요. 어떻게 될지 진보 진영 안에서는 또 여러 가지 비판의 목소리가.
어, 네, 논란이 상당히 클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물어봤더니 내일, 그래서 오늘 밤샘 토론해서 결정합니까? 그랬더니 의총은 길게 할 것 같은데 결론은 안 날걸요. 그래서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랬더니 최대한 늦춰서 아마 내년 일월 넘겨서 결론을 내지 않겠냐. 그때까지 계속 압박할 텐데요.
음.
견뎌야죠. <laughs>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취재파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